Makes you wonder.
자, 보세요. 스파이더가드 이렇게 상대방 보세요. 봐봐. 여기 보세요. 내 팔로, 내 발바닥으로 상대방 여기 상완 이렇게 컨트롤하는 거야. 이렇게 하는데 당, 당 잡아서 이렇게 컨트롤. 여기서 엉덩이만 빼는 겁니다. 이렇게 엉덩이만, 엉덩이만 바깥으로 빼서 다리 팔을 당긴 상태에서 다리를 보세요. 떨고서 당기는 거야. 당겨서 이렇게 감는 거야. 얕게. 여기서 보세요. 깊숙이 감을 수도 있어. 근데 지금은 얇게 이렇게 얕은 라쏘로 다리 세워서 상대방이 볼을 만들어서 버티면 보세요. 여기서 한번 살짝 빠져줘서 발목과 발목을 맞추는 거야. 이렇게. 자, 맞춘 상태에서 보세요. 살짝 밀어주고 이렇게 걸어도 돼. 이렇게 보세요. 이렇게 상대방이 이렇게 중심이 이렇게 들려버리잖아. 자, 밑에 당기시면서 여기로 올라가는 거야. 일단 잠궈 놓으세요. 일단 양쪽 무릎으로 어깨를 압박한다 생각하세요. 양쪽 어깨를. 자, 엉덩이 들어서 팔 일로 보내시고 내 발목 잡고 상대방 골반 짚어서 최대한 많이 제 발이 상대방 목 뒤로 수평되기까지 가는 겁니다. 자, 여기서 최대한 타이트하게 걸어주세요. 틈이 하나도 없게. 네? 트라이앵글 초크. 갈띠부터는 머리 잡아 당기기. 어, 중학생까지는 요거. <coughs> 자, 다시 보세요. 하나. 스파이더가드 엉덩이만 빼셔서 얕은 라쏘. 상대방이 다리 하면은 유연하면 한 번에 걸 수 있으면 걸어도 됩니다. 안 걸리니까 빼서 맞추는 거야. 살짝 밀어주고 이렇게 밀어주고 당기는 거야. 잠궈서. 하나. 이 팔 보세요. 방어할 수 있으니까 붙여야 돼. 방어 못하게 완전히 타이트하게. 틈 없게 최대한 보세요. 최대한 틈 없게 딱 잠궈야 돼. 트라이앵글 초크 만약에 버티면 armbar까지. 예? 자, 다시 해볼게요. 하나, 둘, 셋. 반갑습니다.
맞습니다.
Tozi Korea 박종환장입니다.
입니다.
자, 오늘은 어, 상대방이 어, top에서 무릎을 지면에 바닥을 댄 상태에서 버티고 있을 때 제가 스파이더 가드에서 얕은 lasso를 만들어서 트라이앵글 초크로 sweep하는 걸 배워보겠습니다. 자, 상대방이 무릎, 양쪽 무릎이 바닥에 닿아 있습니다. 여기서 제가 제 발바닥으로 상대방 이두를 이렇게 컨트롤합니다. 이렇게. 자, 이 상태에서 양쪽 소매 끝을 손가락 네 개를 놓고 잡아서 스파이더를 만듭니다. 자, 스파이더 상황에서 보세요. 제 힙을 바깥쪽으로 이렇게 뺍니다. 빼셔서 상대방 팔을 당기시면서 제 다리를 떨궈서 여기서 lasso를 거는데 보세요. 깊은 lasso 말고 그냥 살짝 얕은 lasso 이렇게 겁니다. 보세요. 상대방이 이렇게, 그냥 여기서 이렇게 있으면 상대방이 잡고 패스를 시도할 수가 있습니다. 근데 여기서 이렇게 있으면 팔 빼려 해보세요. 빼기가 힘듭니다. 자, 여기서 상대방이 왼쪽 무릎을 세워서 무릎을 찔러 넣습니다. 제 쪽, 제 그쪽, 그쪽이나 제 다리 쪽으로 이렇게 세워서 발라리 잡고 있습니다. 여기서 오른쪽 다리를 다시 푸셔서 살짝 힙이 세키를 하시고 상대방 발목과 제 발목을 맞추는 겁니다. 이렇게. 자, 맞춘 상태에서 보세요. 그대로 드는 겁니다. 중심을 깨는 겁니다. 이렇게.
자, 소, 상대방 소매는 당기시고 제 오른쪽 다리를 위쪽으로, 왼쪽 다리를 목 위로 올립니다. 여기서 삼각 그립을 만드시는 겁니다. 자, 우댕이를 들어서 팔을 옆으로 보내셔서 더 타이트하게 만드세요. 어, 중학생까지는 목을 잡아당기면 반칙입니다. 내 무릎을 안아서 삼각조르기. 고등학생 이상은 바로 목을 당기셔서 삼각조르기. 만약에 트라이앵글 초크를 걸으셔서 버티면은 바로 armbar로 바꾸셔도 됩니다. 예? 다시. 자, 스파이더 가드에서 엉덩이를 빼셔서 얕은 lasso로 만듭니다. 상대방이 다리를 세우시면은 유연, 어, 유연하신 분들은 바로 걸 수 있으면 바로 걸어도 됩니다. 만약에 바로 안 걸리면은 엉덩이만 살짝 빼시면 됩니다. 제 발목과 상대방 발목을 맞춰서 살짝 드는 겁니다. 중심을 들어서 그대로 오른 다리를 위로, 왼쪽 다리 위로 잠그셔서 hip up, 팔 컨트롤, 더 타이트하게 삼각조르기를 만듭니다. 오케이. Hip escape, 얕은 lasso, 발목 걸어서 다리 압박, 하나, 타이트하게 삼각조르기. 중학교까지는 무릎, 고등학교부터는 목 또는 armbar까지 마무리를 할 수 있습니다. 예. 오늘은 굉장히 좀 쉬운 겁니다. 스파이더 가드에서 얕은 lasso로 전환하고 상대방이 볼을 세워서 버틸 때에 상대방 중심을 깨셔서 삼각조르기로 마무리하는 걸 배웠습니다. 차렷. 예. 감사합니다. 오스.